우리 교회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빛의 교회가 되고 소금의 역할을 다 하는 그런 교회들이 되셔야 하거든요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힘없이 그냥 주의 일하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은 능력 주시고 주의 일을 하게 하고 싶어요. 그러려면 그 능력이 오려면 그건 하나님께서 오시는 건데, 그 능력이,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야 돼? 내가 죽은 곳에 부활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힘이 다 빠져버린 곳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지 않겠냐 그 말이야. 그러면 내 힘을 다 빼놓는 게 뭐야? 찬양이야. 내 힘을 다 빼놓는 게 뭐야? 기도야. 내 힘을 다 빼놓는 게 뭐야? 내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. 내 힘을 다 빼놓는 게 뭐야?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자녀를 주님께 맡기는 거야. 그게 내 힘 다 빼놓는 거예요. 자기 힘 다 빠지면요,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죠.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쓰신다고요. 부활시키신다고요. 자기 남편 의지하던 사람이 자기 남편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. 자기 아내를 의지하던 사람이 자기 아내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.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힘을 빼놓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거지. 그러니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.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 보면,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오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랬습니다. 그리스도에게 진정한 신부들이 되셔야 합니다. 이 땅에서 이 세상을 사랑하는 음녀 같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만, 내 남편만 사랑하는, 자기 남편만 사랑하는 그런 신부가 되셔야죠. 그렇게 신부가 되게 하려고 말씀을 증거하는 거니까. 요한복음 사 장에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오늘 말씀에 보면 네 남편 불러와라 그럽니다. 그랬더니 나는 남편이 없어요 그랬어요. 그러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렇게 말해요. 너 정직하게 말했다 하는 얘기입니다. 사람들이요, 자기를 포장하기 위해서 거짓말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이 여자는 정직하게 얘기했어요. 어떻게 정직하게 얘기했냐면, 예수님, 예수님이 물어본 거예요. 이제 예수님이 야, 너 남편 좀 데려와봐. 남편 좀 불러와봐. 그랬더니 이 여자가 하는 말이, 예수님, 저 남편 사실 없어요. 없는데요, 제가 다섯 남편이 있었는데, 아니, 다섯 남편이 이제 있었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섯 남편이 원래 있었는데 여섯 번째 지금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예수님이 그걸 아시는 거예요.
그래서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. 너 다섯 남편 있었잖아. 근데 여섯 번째 남편도 있지 집에. 근데 그것도 네 남편 아니야. 근데 네가 진짜 정직하게 얘기했다. 야. 너 진짜 진실하게 얘기했다. 여자가 뭐라 하겠어요? 저 남편 없어요. 아주 간단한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이제 지금 이 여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이제 예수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저 남편 없어요. 그러면 지금 예수님 꼬셔보겠다는 거예요. 지금 아니면 지금 왜 지금 꼬리를 쳐 예수님한테 자기 남편 없다고. 여러분이 만약에 남편이 있는데 아니 반지도 안 끼고 말이에요. 결혼했다는 반지도 안 끼고 설거지할 때 불편하다고 말이에요. 반지도 안 끼고 밖에 나가서 꼭 총각 행세하고 어, 그 아가씨 행세하면서 말이에요. 딴 데 나가서 말이에요. 누가 남편 있어요? 아니요. 저 남편 없어요. 혼자 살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? 이 여자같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? 남자한테 말이에요. 어, 그 저기, 저기 결혼했어요? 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네, 그렇게 보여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. 그렇잖아요? 그죠? 남자가 총각 행세하고 여자가 처녀 행세하면 이상하잖아요. 근데 이 여자는 지금 그런 행세했다고요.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 진짜 정직한데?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야, 너 진실하게 얘기한다. 내가 얘기해 줄게. 너, 너 어떤 인간인지 내가 얘기해 줄게. 너 다섯 번 이혼했지? 여섯 번 결혼했지? 이 여자가 깜짝 놀라죠. 자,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갔어요. 예수님이 이 여자를 찾아갔어요. 예? 이 여자가 지금 예수님한테 구원해달라고 찾아갔어요. 예수님이 구원해 주려고 찾아왔어요. 예수님이 구원해 주려고 찾아왔어요. 그러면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 쉽다는 얘기예요? 이혼한 사람이. <laughs> 다섯 번 이혼한 사람이. 그리고 여섯 번 결혼한 사람이. 그러면 더 많이 할수록 좋겠네. <laughs> 더 이혼도 더 많이 하고 결혼도 더 많이 하고 이러면 더 구원받기 좋겠네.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동방 예의지국에서 생각할 때는 말이에요. 이혼하면 어떻게 생각해요? 몹쓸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결혼해서 그래도 다 결혼을 유지하면 그래도 참 유지라고 생각해요. 동네 유지라고. 이혼하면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해요. 자, 우리나라 형편을 한번 볼까요? 반 정도는 이혼합니다. 우리나라 결혼하면요. 반 정도 조금 안 되나요? 그 정도 이혼합니다. 그리고 집에서 둘이 부부가 함께 자지 않고 한 명은 거실에서 자고 한 명은 방에서 자거나, 한 명은 이쪽 방, <laughs> 옷방에서 자고 한 명은 안방에서 자거나, 한 명, 한 명은 학, 아이들, 자녀들하고 자거나, 한 명, 그, 한 명은 또 안방에서 자거나, 이렇게 자는, 그러니까 같이 자는 게 좀 불편해서 따로 떨어져서 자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열 명 결혼하면 여덟 명 정도 됩니다.
팔십 퍼센트 정도예요. 팔십 퍼센트 이상 우리나라예요. 그러니까 부부가 둘이 그냥 결혼해서 십 년이 되면 이십 년이 되면 더 아우 그냥 당신은 이렇게 세월이 비껴가는가 봐. 씩, 씩 이렇게 비껴가는가 봐. 어떻게 당신 얼굴이 그렇게 여전해. 다른 사람들이 보면 여전해 안 해요? 여전하네. 자기가 거울 봐도 여전해요 안 해요? 여전하지 않아. 근데 이상하게 남편이 보면 아내가 보면 여전하게 보여. 그렇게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백, 백 가정이 있으면 몇 가정이 그럴까요? 여러분, 한 가정, 두 가정 정도 나옵니다. 아, 그것도 안 나올라나요? 아, 그것도 아니랴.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. 그건 아닌데. 이렇게. 아, 그거보다 더 많다는 얘기인가? 응? 여러분, 그게요, 쉽지가 않아요. 그게 쉽지가 않아. 결혼해서 일 년차, 이 년차, 삼 년차까지는 그래도 그런 대로 그렇게 지나가. 애기 한 둘 낳고 셋 낳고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변하기 시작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이상해져. 그리고 이상하게 그냥 별로 관심이 별로 없어져. 관심은 있겠지 속으로. 근데 겉으로 잘 안 돼. 이렇게 해서 이제 지나가기 시작하는데요. 그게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지나갑니다. 그냥 정으로 사는 거예요. 대부분 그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결혼이라고 하는 건 처음에 약속을 하잖아요. 남편과 아내가 약속을 합니다. 나는 당신만 바라보며 당신만 사랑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 아멘 하고 남자가 서약을 했어요. 여자 보고 물어봅니다. 당신은 이 남자만 바라보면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이 남자만 사랑하겠느냐? 아멘. 그럽니다. 어떤 여자는 남자보다 더 크게 아멘합니다. 응? 이렇게 해서 둘이 서약을 하거든요. 그러면 그 사랑이 그때의 서약, 진짜 사랑하겠다라고 결심하고 사랑하고 결혼했는데 그 결혼식의 그 언약이 끝까지 가느냐 이거예요. 이게. 이게 안 되거든요, 잘. 그러면 그 결혼은 이혼한 사람이나 당신이나 뭔 차이가 있어요? 안 그래요? 이혼한 사람이나 당신같이 따로 방 따로 쓰면서 따로 방 자는 사람하고 뭐가 차이가 있냐고. 누가 누구를 욕해요? 열 명 중에 여덟 명 이상이 그런다니까? 백 가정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런다니까요. 둘이 정말 사랑하는 거, 이거는요, 여러분 힘으로 안 됩니다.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셔야 돼. 사랑도 능력을 받으셔야 돼. 그냥 보면 볼수록 그냥 이뻐야 돼. 그냥 보면 볼수록. 뭘 어떻게 해석 안 해요. 그냥 이상하게 세월이 비껴가. 세월이 가면 갈수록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은혜스럽게 보이는데, 더 예쁘게 보이고 더 멋있게 보이는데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마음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가능합니다. 제가 해봐서 알아요. 그러면 가능해요. 근데 그게 아니면 그렇게 안 보여요.
대부분이 다 그냥 세월이 지나가니까 대충대충 살아요. 둘이. 부부가 대충대충 그냥 살아. 그냥 이게 그냥 결혼인가 보다 하고 그렇게 살아요. 여러분, 그거 결혼 아닙니다. 진짜 결혼의, 결혼이라고 하는 건 남편과 아내가 서약한 그것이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. 그걸 믿음이라 그래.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믿음이에요. 끝까지 가는 믿음. 그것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있어야 합니다. 마찬가지로 여러분, 가정에서 부부는 그러면 뭐 우리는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살다 그냥 뭐 우리는 말고 예수님하고만 내가 우리가 결혼해서 진짜, 여러분 보세요. 예수님이 진짜 내 마음에 와 있다면, 예수님이 정말 내 마음에 와 있어서 예수님과 내가 결혼했다면, 그러면 예수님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겠습니까? 예수님 마음으로 끝까지 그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만약에 보이지 않는다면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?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없든지 아니면 잠자고 계시든지 말이에요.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잠자고 있든지. 우리 예수님을 깨우십시다. 우리 영혼을 깨우십시다. 우리의 마음의 눈을 좀 열고 마음을 깨우셔요. 그래서 진짜 예수님의 눈으로 보고 예수님의 귀로 듣고 예수님의 입으로 말할 수 있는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게 필요하다. 마지막 때가 되면 서로 사랑이 자꾸 식어가기 때문에, 그래서 가정의 문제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는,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늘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지만은, 그래, 가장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또 오늘 설교로 남편과 아내가 진짜 사랑하는 가정이 돼서 이 마지막에 이 어두운 세상에, 사랑이 식어가는 이 세상에 사랑으로 승리하는 가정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